아무리 가족사진 한두 장이 제출되어도 이와 반대되는 증거들이 제출되어서 극렬히 다퉈지는 사안에서는 사실혼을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제법하는 안변 이혼전문 안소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실혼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사실혼이라는 것은 당사자 사이에 주관적으로는 혼인의 의사의 일치가 있었다거나 객관적으로는 사회관념상 가족질서적인 면에서 부부 공동생활 내지 혼인생활의 실체를 형성하고 있는 관계를 말하는데요. 이거 쉽게 말해 법률혼에서 혼인신고만 딱 빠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사실혼은 동거와 다른 개념이다 라는 점도 알고 계시거든요. 같은 집에서 오래 살았다라고 해서 사실혼으로 인정되는 게 아니라 결혼한 부부처럼 생활해 왔어야 사실혼이 되는 겁니다. 사실혼을 인정하는 기준으로 가족 행사에 함께 참석해서 찍은 가족 사진이 있거나 가족 간 호칭이 사위, 형님, 어머님, 아버님, 올케, 매형 등으로 불렸는지가 제시되기도 하죠. 그래서 사실혼 인정을 받기 위해서 가족 사진을 제출하고 카톡 대화나 전화 녹음 파일 등을 제시하면서 사실혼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한두 번 그런 사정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사실혼으로 인정되는 건 아니에요. 만약 호칭을 그렇게 부른 적이 몇 번 있고 혹은 가족 사진은 한 번 찍은 적이 있다면 어떤 사건에서는 사실혼으로 인정될 수도 있고요. 다른 사건에서는 인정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법원 입장에서는 객관적으로 보이는 이 혼인을 해서 부부로 살겠다라는 혼인신고가 없으니까 주관적 의사를 여러 상황을 통해서 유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가족사진 한두 장이 제출되어도 이와 반대되는 증거들이 제출되어서 극렬히 다퉈지는 사안에서는 사실혼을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각자 이혼하고 만난 커플인데요. 2005년부터 18년까지 13년간 같은 집에서 동거를 한 겁니다. 이 분들을 남자친구, 여자친구로 해볼게요. 동거하고 얼마 되지 않아 여자친구 아들 결혼식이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본인 동생 부부와 함께 참석해서 축의금을 냈어요. 그리고 2014년도 경에는 남자친구 아들 결혼식이 열려서 여자친구가 참석을 하고요. 남자친구가 본인 고희연을 열 때 여자친구가 참석해서 가족사진도 같이 찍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동생의 처가 여자친구에게 형님이라고 부르면서 새해 인사 문자 메시지도 보냈고요. 여기까지 들으시면 남자친구, 여자친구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색하게 들리시죠? 마치 사실혼 배우자들 같이 들립니다. 그런데 남자친구 주장은 달랐어요. 2005년경부터 동거는 했으나 2016년경까지는 전입신고도 안 했고 2016년경 전입신고를 할 때에도 남자친구 세대에 이렇게 편입을 한 게 아니라 단독 세대주로 전입신고를 했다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또 내 아들 결혼식에 여자친구 외에 다른 가족들이 참석한 적도 없고 축의금도 안 냈다. 그리고 내 손자 돌잔치에 여자친구가 참석 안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사위나 며느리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았고 혼인신고 이야기가 한 차례 나오긴 했는데 내가 이거 거절해서 혼인신고 안 했다라고 한 거예요. 또 약 13년간 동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사자 간에 일상적으로 금융거래를 하였다고 볼 만한 자료가 없고 단 25회 송금 내역만 확인된다는 거였습니다. 법원은 남자친구의 손을 들어서 두 사람 간의 사실혼 관계로 보이지 않을 증거가 더 많다라고 해서 사실혼 관계가 아니다라고 판단했어요. 이 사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건 사실혼으로 인정받기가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예요. 아무리 내 마음속에는 배우자라고 생각하고 지내도 혼인신고를 하지 않는 이상 이 관계가 부부관계라는 사실을 적극적으로 입증해야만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진 한두 장만으로 쉽게 인정해주지는 않고요. 동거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둘러싼 가족들, 친척들이 왕래를 해왔는지, 경조사에 축의금을 냈는지, 축의금을 얼마나 냈는지, 특히 장례식에서 가족으로 참여해서 역할을 다했는지, 부부처럼 네 돈은 내 거고 내 돈은 네 거다 하면서 공동생활을 하였다고 볼 수 있을 만한 금융자료가 있는지 등을 면밀히 살펴본다는 거예요. 지금 사실혼 관계를 인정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걱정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다면 과거 대화 내용, 가족사진, 이책 내역과 함께 내 친척, 자녀, 가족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친척, 자녀, 가족들의 증언까지 확보할 방안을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혼 인정과 관련돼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제게 편하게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